네, 윤경원 씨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우리들의 마더테레사.
눈앞에서 좀 식었어.
아, 오케이. 빨리 가입시다. 아, 사이다 남았나? 아, 야, 콜라 남았나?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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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안녕하세요.
아, 미안한데, 니 안녕하세요 안 들어갈 예정.
안녕하세요.
내가. <laughs> 네네, 그렇답니다.
올리게?
생각 중입니다.
화질 안 좋은 거 아님 보니까?
닥쳐주세요. 아니, 나 저 미쳤다고 생각해. 내려오는 각도가 말이 되냐 저게. 그래, 타실 거잖아요.
야, 관람차 탈
저요. 저요. 저요.
관람차도 타고 말이야.
개 미쳤다, 개 미쳤다.
지금 발가락 좁고 걷게 돼.
야, 잠깐 내려가는 것 좀 보자. 으, 쟤 왜 멈춰? 출발합니다. 3.
야, 다리가 있다.
어머머, 들어가신다.
경주월드는 그거 타야 되는 거 아이가?
뭐?
물 그거.
아, 맞아.
맞지. 야, 그거 비옷 사야 돼.
물배, 물배. 비옷
비옷 입어야 돼. 어, 진짜 많이. 나 저번에 비옷 했는데 머리만 다 젖었어.
으악.
우리 이 롱패딩 입으면.
니? 어? 너는 150이야. 너 150 조금 넘는다, 야.
진짜?
이렇게 되면 안 돼, 얘들아.
왼팔에.
아, 너 왼팔.
그래, 왼팔. 나도 왼팔.
원래 역시 프로지.
덜 쓰니까.
역시 프로지. 아, 왜 돼, 나한테. 미안. 간다. 예! 입성! 자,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여러분들?
좋아요. 사람도 별로 없고 눈치 게임 성공.
미쳤어.
띠.
와, 근데 진짜 사람 없다. 이거 없는 거 맞지?
지금 수능 쳐가지고 가봐야지 안 김가람 씨 브이로그 데뷔인가요?
야, 일단 들어가 봅시다. 아, 생각 중입니다만.
아, 그래요?
너무 안 찍었어요, 저희.
그러면 편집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람지.
어머야, 어머야.
아, 역시 우리 10명 중에 꼭 한 명 이런 애들 있지.
그렇지.
이런 가이드맵 챙겨서 할뜰살뜰이 우리 챙겨주는 그런 마음이.
야,
넌 살짝 빠더리다. 연 마더리고. 이 정도에서 이제 끊고 놀이기구 탈 때 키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너무 재밌어. 눈 뜨고 탈 거야. 다시 말해주시죠.
아영하는데.
내릴 때까지도 기절해셨던.
아, 저.
야, 나 그래도 기절은 안 했다, 진짜.
아니 이렇게.
아니, 나 기분이 나쁘더라.
아니, 쑥 올라갈 때 있다 이가. 그때 있다 이가. 아무 말도 안 했어. 나중에 이거 한 번 더 타자. 나 내. 이거 카메라, 박하나 이거 카메라. 난 전체.
<laughs> 누가 안전바를 건드렸나? 안녕.
야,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하나야.
야, 어때 어때?
덜덜.
내리시는 곳을 먼저 계십니다. 허리좀 챙겨서 조심히 내리세요.
와우. 와우. <laughs> 어디 가요, 공주님? 공주님 나와주세요.
안녕 여러분.
아!
공주.
와우. 와. 아.
갑니다. 야야.
나 신발 다 젖었어.
야, 나 야, 돌았다. 야, 반반 식스.
아, 망했다.
야, 개망함. 야, 누가 뿔 났어.
야, 니가 제일 멀쩡하다.
이라샤이마세.
가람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하고 있었어요?
했죠.
오케이, 보영씨, 시우씨.
가자, 야, 폰 떨려간다.
야, 미안. 야, 여기 침.
아, 야, 침.
아, 지금 시작했어. 자, 보영씨, 자, 시은씨, 잠깐. 아, 너. 살짝, 살짝 비틀어줘야 돼. 살짝 비틀어줘야 돼. Let's get it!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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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야, 나 갈래. 야, 김가람.
잘 논다.
김가람. 가람아, 웃잖아! 김가람 어떡해.
360도다!
가람아, 어때?
진짜 징그러움의 결정체였다.
어디가 징그럽다는 거지? 오다리 먹자, 오다리.
오다리
나 와플파이 얼마나 오다리 냄새 별로야. 닭꼬치 먹고 싶다. 나 오다리 맛은 좋은데 냄새가 별로야.
Are you 닭꼬치?
닭꼬치 존나 비싸.
얼만데?
3,800원.
미안.
그름에.
아니, <laughs> 일단 공기를 숨을 마시고
야, 부럽다. 너무 부럽다.
오다리 먹을 사람 없음?
야, 싫으면 싫다 얘기를 해.
야, 이 <laughs> 야.
자, 당신이 원한이 뭐죠?
야, 냄새, 오다리 냄새는 솔직히 아니다. 아, 시골 청년 같아.
아, 진짜 사디스트다 진짜.
땡초. 땡초는 작지? 맛있네. 야, 사람 죽었는데?
화질 개질. 가까이서 봐도 화질이 안. 먹을래?
아.
어, 영화다. 이거 영화의 한 장면 아니에요?
아우, 존나. 아. 방금 얘 뭐하?
야, 먹어. 아, 먹어봐. 아, 먹어봐. 저기 다리요? 아주 이뻐요.
근데 안 돼요.
어,
반대로 해야 돼요.
저것입니다. 얍.
저것입니다. 박근혜입니다. <laughs> 순실아, 어디 있니? <laughs> 어디 있어?
깜빵.
넌 is a number, so call me maybe. Hot love, baby.
그렇게 바로바로 나와? 와, 진짜 신기하다.
니 한번 해봐. 시작. 아, 진짜. 이래서 너는 안 돼. 트립이 제깍제깍 나와줘야 얘가 아, 날 마셨구나 하지. 이제 사진 찍으러 당기다가
우리 이게 문 닫으려면 20분 남았다.
리얼?
지금 5시 40분이.
미쳤다. 야, 우리 빨리 돌아다녀야 돼.